네, 안녕하세요. 엔라이트랩의 박소장입니다. 오늘은 브루의 업데이트 기능 중에서 썸네일 생성기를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로 영상을 만들면서 썸네일 생성까지 한번 쭉 이어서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좌측 상단에 새로 만들기 버튼 클릭합니다. 자, 여기에서 텍스트로 비디오 만들기 선택합니다. 바로 시작하기 선택하시고요. 다음 버튼 클릭합니다. 자, 여기에다가 왜 외국인들은 한국으로 여행을 오는가에 대한 주제로 우리가 16대 9 유튜브 컨텐츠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제를 쓰시고 AI 글쓰기를 선택하면 얘가 자동으로 컨텐츠를 만들어줘요. 자, 다 만들어졌으면 우측 하단에 있는 다음 버튼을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화면 비율은 우리가 매번 9대 16 쇼츠로 했는데 오늘은 16대 9로 진행하겠습니다. 16대 9 선택하시고 AI 목소리는 여기서 이렇게 선택할 수 있어요. 선생님들이 여기 전체 다 놓고, 전체 놓고 목소리를 들어보면서 하나씩 해보시면 됩니다. 마우스를 갖다 대면 여기 이어폰 마이크 같은 게 있죠? 얘를 쿡 클릭하면
쉽고 편한 영상 편집기 브루와 함께해요.
이렇게 들어볼 수가 있어요.
쉽고 편한 영상 편집기 브루와 함께해요.
저는 이 미연시로 해보겠습니다. 미연시 선택 확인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배경음악을 넣어보죠. 그 다음에 AI 이미지 체크해 놓고요. 나머지 쭉 그대로 놓고 나머지 건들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완료 버튼 클릭합니다. 확인합니다. 한번 들어볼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외국인들이 한국 여행을 그렇게나 좋아하는 이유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 자, 우선은 여기에 있는 자막 스타일 먼저 조정을 해보죠. 자, 여기에다가 아무데나 그냥 쿡 클릭하시고요. 쭉 위에 보시면 서식이라고 있습니다. 서식 클릭. 여기서 조절할 수가 있어요. 자막이 조금 크니까 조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절했더니 전체가 한꺼번에 바뀌죠. 전체가 한꺼번에 바뀝니다. 위치도 조금 올려볼게요. 그럼 서식에 보면 여기 위치라고 있습니다. 위치 클릭. 위치에서 지금 여기 하단에서 조금 떨어지게 해보죠. 마이너스를 입력을 하면 이렇게 위로 올라가요. 그렇죠? 위로 올라갔죠? 저는 마이너스 50 정도가 좋은 것 같아요. 전체 다 적용이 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자막이 두 줄로 되어 있는 거를 싫어하시는 선생님들은 여기에서 내가 끊고 싶다. 쿡 놓고, 자, 이 영역에다 쿡 놓고 엔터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나눠져요. 되게 쉽죠? 여기도 엔터 버튼. 이렇게 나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작업이 다 완료가 되셨으면 맨 위에 보시면 파일에 썸네일 생성기라고 있어요. 파일에 썸네일 생성기, 얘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썸네일 생성기라는 요번에 브루에서 업데이트된 내용들이 나오죠. 자, 우선은 추천 AI 썸네일 초안 생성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졌네요. 자, 여기에서 지금 외국인들이 사랑한 한국 여행 이유 7가지라고 써 있습니다. 하단에 보면 브루의 AI가 추천해놓은 썸네일 내용이 있어요. 우리가 마음에 안 들면 문구 더 추천받기 버튼을 클릭하면 됩니다. 그럼 얘가 이렇게 만들어 주죠. 하나 또 만들어져. 외국인들이 한국 여행을 사랑하는 7가지 이유. 사랑하니 사랑하는으로 바뀌었네요. 그래서 이게 이 문장이 나온 것 같아요. 쿡 선택하면 바뀌었죠. 저는 두 줄로 만들고 싶어요. 쿡 엔터. 그러면 이렇게 두 줄로 만들어 줍니다. 만들어졌죠? 자, 여기 이 서식 메뉴는 디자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앞에서부터 보면 색깔 바뀌는 거 보이시죠? 선생님들이 천천히 한번 눌러보시면 금방 이해가 되실 거예요. 이렇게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얘도 배경에 검은색을 칠하네요. 필요가 없으면 요거 선택하시면 없어집니다. 저는 요거 그대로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얘도 글자 간격과 줄 간격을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 버튼은 우측 정렬, 좌측 정렬, 가운데 정렬을 디자인할 수가 있죠. 얘는 조금 내려볼게요. 이렇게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측에 보시면 텍스트 박스라고 있어요. 텍스트 박스 선택. 그러면 여기 브루에서 제공한 디자인이 된 것들이 있는데 또 재밌는 거 하나 선택을 해볼게요. 저는 요거를 쿡 클릭하면 얘가 들어가죠. 여기에 Welcome to Korea라고 써볼게요. Welcome to Korea. 그 다음에 굵기 조절하시고요. 바뀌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사이즈도 좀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키울 수 있어요. 이 색깔 이 색깔 같으니까 재미가 없죠. 그래서 이 색깔도 바꿔보도록 할게요. 색깔은 이 색깔로 하겠습니다. 여름이라 되게 청량한 색깔이 된 것 같네요. 그죠? 자, 근데 이 이미지가 마음에 안 들어요. 이 이미지가 마음에 안 들면 선생님들이 무료 배경 이미지에서 찾거나 아니면 외부에서 이미지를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우측에 보면 배경 이미지 지우기라고 있죠. 얘를 콕 클릭하면 없어져요. 이제 다시 만들고 싶다. 그럼 AI 썸네일 초안 생성기 버튼을 콕 클릭하면 얘가 이제 나타날 겁니다. 자, 이렇게 갖고 올 수가 있어요. 근데 얘를 누르니까 다시 원상복귀가 되네요. 우선은 선생님들이 배경을 선택한 다음에 글씨 디자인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 양식들이 우리나라 양식이 아니죠. 너무 이상합니다. 무료 배경 이미지에서 한국의 고궁이라고 한번 입력을 해보죠. 자, 이런 것들이 있는데 단청, 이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저는 이게 너무 마음에 듭니다. 자, 여기를 선택하시고, 근데 겨울이네요. 지금 여름이죠. 요 이미지도 되게 예쁜 것 같습니다. 요 이미지로 하겠습니다. 다시 텍스트 박스 클릭.
자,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우측에 보면 스티커라고 또 있는데 스티커 버튼을 클릭. 지금은 브루에서 제공한 게 이 정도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화살표 클릭을 해서 사람들한테 시선을 좀 유도를 해보죠. 이렇게. 그럼 사람들이 썸네일을 봤다가 이 화살표 때문에 이 고궁을 한번 보고 이렇게 글씨를 읽겠죠. 고궁이 잘 안 보이니까 이렇게 해주면 되겠네요. 한국이 외국인을 사로잡는 7가지 이유. 좋네요. 다 완료가 되셨으면 우측에 보면 썸네일 이미지 저장이라는 메뉴가 보이시죠? 요거 클릭. 그 다음에 저장하겠습니다. 자, 폴더 열기에서 확인해 볼까요? 이렇게 선생님들이 만든 썸네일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얘를 갖고 유튜브에 올리면 되겠죠. 자, 외부에서 썸네일 이미지를 만들어서 그걸 한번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글에서 구글 랩스 FX 가신 다음에 요거 선택합니다. 자, 그럼 이미지 FX 요거 매번 다뤘었죠. 요거 클릭. 혹시 처음 하시는 선생님들은 뭐 메뉴가 나타나면 그냥 yes, yes, yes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에서 지금 여기가 한국의 외국인을 사로잡은 7가지 이유잖아요. 그 외국인들이 환하게 웃고 있는 이미지를 한번 만들어 보죠. 외국인들이 앞을 보고 환하게 웃고 있다. 배경은 한국. 그럼 요런 이미지 괜찮네요. 요런 이미지도 괜찮고요. 요런 이미지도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요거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우스를 갖다 대면 여기 다운로드 버튼이 뜨죠. 다운로드 버튼 클릭. 저장이 됐어요. 자, 여기에서 내 PC에서 이미지 불러오기 클릭 선택합니다. 가져와진 거 보이시죠? 자, 여기에서 쭉 이렇게 나오면 만들 수가 있어요. 자, 오늘은 브루의 업데이트 기능 중에 썸네일 생성기를 한번 공부해 봤습니다. 선생님들도 영상 만드시고 얘로 썸네일 제작해서 한번 올려보십시오. 자, 오늘 또 수고하셨습니다.